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시편 백사십육 편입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시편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이 다섯 편의 시들은 할렐루야, 즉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선포로 시작해서 할렐루야 라는 단어로 끝납니다. 시편의 대미를 장식하는 시로서 마땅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만이 사람이 진정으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며 자기는 그런 하나님을 평생 찬양하면서 살겠노라 하고 다짐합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시편 기자는 찬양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 발붙이고 사는 인생, 하루 앞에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 수가 없고 아침 안개와 같으며 풀잎 위에 이슬과 같은 인생이 어찌 믿고 의지할 대상이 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그저 돌보고 사랑해 줘야 될 대상일 뿐 궁극적인 신뢰나 의존의 대상이 될 수는 없지요. 하나님만이 반석이시고 하나님만이 구원이시고 하나님만이 소망이시고 하나님만이 힘이 되시는 분입니다. 이어서 시편 기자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하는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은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기 때문이라고 노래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 지으신 모든 것들을 돌보시는 분입니다. 특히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각별하게 돌보시는 대상이 있다고 그 대상들을 나열합니다. 하나님은 억눌린 사람, 주린 자들, 갇힌 자들, 맹인들, 비천한 자들, 나그네, 고아, 과부 같은 사람들을 더욱 돌보신다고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정의로 심판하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병을 고치시고 일으켜 주시고 보호하시고 붙들어 주신다고 시편 기자는 찬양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분이라면 신뢰하고 의지할 만합니다. 인생과 다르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이야말로 우리가 참으로 믿고 의지할 분입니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